어딘가 훌쩍 사라지고 싶을 때 있지 않아? 알람 소리와 쌓여가는 메시지들 속에서 숨을 크게 쉬어도 마음은 좀처럼 가라앉지 않을 때. 우리는 가끔 이 일상과는 전혀 다른 공간을 상상해. 하늘이 더 가까운, 손만 뻗으면 구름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어딘가를. 하늘이 가장 높아지는 계절, 붉게 물든 숲길을 한 걸음씩 지나 바람소리도 잠든 고요한 동굴 앞에 서면 시끄럽던 마음이 조용히 가라앉고
충남 천안 등.
발 아래로 도시는 멀어지고 눈앞엔 끝없이 펼쳐진 하늘뿐일 때, 우리가 떠나고 싶었던 건 세상이 아니라 답답했던 지금 이 자리였다는 걸. 날개 없는 우리, 하늘에 닿고 싶을 때 이 가을 태백에 오르다.